안녕하세요 여러분, 스쿠터 베이킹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 어, 스쿱쿠키, 아이스크림 쿠키라고도 하는 스쿱쿠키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저는 세 가지 만들 거고, 단호박, 말차, 초코. 말차 초코 같은 경우는 약간 오레오 과자를 좀 더 부셔가지고 말차 초코 스쿱쿠키, 초코 스쿱쿠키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저희 일단 제가 하단에 다 계량해서 적어 놓았고요. 이제 말랑말랑한 버터부터 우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핸드믹서 준비해 주시고 일 단 또는 이 단으로 버터 먼저 크림화 시켜주도록 할게요. 네, 버터 크림화, 말랑말랑한 버터여서 그런지 크림화는 되게 빨리 되죠. 우리 다른 수업에서도 크림화는 좀 빨리 됐던 것 같아요. 네, 크림화 됐으면 저희 슈가 파우더, 네, 슈가 파우더 한 번에 다 넣어주세요. 슈가 파우더 넣고 바로 핸드믹서 사용하면 다 튈 수도 있으니까 약간 문대주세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문대주고, 약간 뭔가 버터도 그렇고 가루도 그렇고 양이 좀 적은데 왜 이렇게 큰 볼을 사용하나 할 수도 있는데, 어, 슈가 파우더 들어가는 것 같은 경우는 약간 다 튈 수도 있어서 깊은 볼이나 약간 큰 볼 사용하시면 더 좋아요. 아니면 사방으로 다 퍼져요. 네. 이건 하나의 팁이에요. 작은 볼 있으면 괜찮아요. 작은 볼 있어도 약간 튀면 좀 이렇게 닦으면 되죠. 네. <laughs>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 단으로요. 네, 이 정도 됐다 싶으면 이게 슈가 파우더랑 버터가 이렇게 하나 되어가지고 이것도 크림화된 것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 상태에서 우리 가루류들, 전 처음에 단호박 스쿱쿠키부터 시작할게요. 채 넣어주시고, 약간 고민을 했어요. 딸기 스쿱을 할까 아니면 단호박을 할까 했는데 어, 사람들은 투표를 해봤더니 딸기를 하라고 하는데 저는 뭔가 <laughs> 투표를 하긴 했지만 저는 약간 오늘 단호박이 좀 땡겨서 저는 단호박으로 해보았습니다. 음, 단호박 냄새가 너무 좋아요. 쑥 좋아하시는 분은 쑥가루 넣으셔도 돼요. 다음에 제가 한번 기회가 되면 쑥, 쑥도 한번 해볼게요. 쑥이랑 흑임자. 어, 제가 약간 할매 입맛이어가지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해요. 쑥, 흑임자, 막 팥 들어간 거 있잖아요. 네. 그런 것도 되게 좋아하고. 이 정도 됐으면 이것도 고맙게도 저희 막 쿠키나 여러 가지 했었을 때 뭐지? 쿠키 또 뭐 있죠? 우리 뭐 했죠? 막 파운드도 있고 여러 가지 종류들은 다 우리 손으로 했잖아요. 고무주걱으로. 근데 이거는 참 고맙게도 핸드믹서가 해줄 거예요. 이것도 슈가 파우더랑 똑같이 한번 이렇게 문대주시고 네, 여기서도 일 단 저속으로 갈게요.
이 정도 됐으면, 이 정도가 어느 정도냐면요, 저희 이 가루들을 많이 넣기 때문에 저희가 수분 재료가 따로 없었잖아요. 버터 말고는. 버터도 완전 수분 재료라고 할 수는 없고, 버터로 밀가루 가루들이랑 뭉쳐준 거기 때문에 지금도 이렇게 이렇게 반죽이 하나 되지 않았어요. 네. 이 상태에서 저희가 손으로 있다가 이렇게 만지면, 이렇게 바로 손으로 꽉 누르시면 바로 이렇게 반죽이 되죠. 네, 이걸 스쿱에 넣어서 저희 스쿱 쿠키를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제가 오늘 세 가지 한다고 했잖아요. 세 가지를 이 과정까지 똑같이 맞춰놓고 그 다음에 한꺼번에 스쿱 쿠키를 만들도록 할게요. 일단 다 된 건 옆에다 놓을게요. 놓고 다음 거, 우리 다음에는 말차. 방금 한 과정이랑 똑같이 말차 진행할게요. 네, 말차, 초코 다 동일하게 똑같이 진행하도록 할게요. 버터 먼저 크림화 시켜줄게요. 슈가파우더 한 번에 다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한번 문대주시고, 똑같이 일 단. 이 정도 됐다 싶으면 똑같이 저희 말차가루 되게 과정은 간단해요. 네. 근데 이따 스쿱, 우리 스쿱 그거 도구 이용해서 할 때가 좀 힘들다고 해야 되나? 처음에가 좀 힘들어요. 어, 어떻게 해야 될지 기준을 잡을 때가 좀 힘들지 그것만 하면 괜찮아요. 네. 약간의 이제 이거 할 때는 노동이 있다. 음, 이따 보시면 알 거예요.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이따 조금만 기다리시면 저랑 같이 해볼 거잖아요. 그때 제가 어떤 말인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이 정도 채쳤다 싶으면 우리 똑같이 한번 문대주고 일단 이 정도. 아까 우리 단호박이랑 똑같이 이런 상태. 네, 보이시죠? 네. 그러면 여기 약간 오레오 한번 부셔서 넣어보도록 할게요. 너무 달 수도 있으니까 세 개 정도 부셔서 넣을게요. 손으로 꽉. 많이 부셔주세요. 스쿱 쿠키다 보니까 작잖아요, 스쿱 자체가. 그래서 크게 하면 음, 오레오 말차인데 오레오, 오레오 맛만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잘게 부숴주세요. 음, 이렇게 됐다 싶으면 섞어주세요.
네, 잠깐 옆에 두고, 그다음에 마지막 우리 초코 똑같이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희 단호박 아까 한 거 있죠? 단호박, 말차, 초코. 네, 이거 이제 도구를 이용해서 쿠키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좀 더 잘 보이라고 가까이 좀 해놨어요. 네. 네. 뭉쳐서 이렇게 딱 됐죠. 네. 이렇게 됐으면 여기 엄지 검지로 고정해 주시고, 약간 네, 처음에 좀 부서졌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음. 부서져도 가루가 되니까 금방 뭉쳐져요. 딱 힘만 주면 바로 반죽이 뭉쳐지니까 처음부터 잘 안 될 수 있어요. 이 과정이 어떤 분들은 계속 이 과정만 하다가 <laughs> 끝났다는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동그랗게 동그라미 쿠키로 만들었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만큼 약간 좀 어려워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도 봐봐요. 바로, 바로 나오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다 그렇다. 다 잘 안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근데 하다 보면 또 돼요. 네. 제가 말을 하면서 이렇게 반죽을 넣다 보니까 멀티가 되게 취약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결론은 계속 하다 보면 잘한다 그 말이에요. 네. 저희 엄지 검지 고정해 주시고, 이번에도 또 반만 나왔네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세 번의 기회를 주십시오. 네. 이제 마지막 기회. 그래서 스쿱 쿠키도 막 많이 하진 않잖아요. 네. 우리 카페 같은 데 가봐도 다 많이 안 하는 데는 이유가 있더라. 네. 엄지 검지 고정해 주시고, 네, 이번에는 그래도 좀 나왔네요. 그쵸? 약간 아이스크림 모양. 자, 둘게요. 그다음에 좀 짜투리 남은 건 다시 넣고 또 계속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말차. 똑같은 방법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초코는 우리 아까 영상 용량 부족으로 잘리긴 했지만 그래도 앞이랑 과정이 똑같아가지고 따로 찍진 않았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래도 찍히진 않지만 완성은 됐으니 이것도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저희 스쿱쿠키 세 종류 만들어봤고 딱 보이시죠? 단호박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서툴어서 조금 모양이 약간 아쉽지만 또 말차부터는 초코는 또 잘 나왔죠. 네, 이렇게 하다 보면 됩니다. 네, 저희 오븐은 백육십오 도 팔 분 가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해서 저희 스쿱쿠키 세 가지 종류 만들어봤어요. 네, 진짜 아이스크림 모양이죠? 만들기는 힘들었지만 되게 맛있어요. 맛있는 건 뭐 다 맛있죠 뭐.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세 가지 맛 스쿱쿠키 완성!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